자, 안녕하세요. 콜라입니다. 11월 30일 월요일 반갑습니다. 안 반갑죠? <laughs> 오늘 같은 날은 마이너스 0.30, 넷마블 마이너스 2.72, 솔브레인홀딩스 마이너스 0.81, 강스템바이오텍 플러스 0.28. 자, 장이 안 좋습니다. 네. 장과 상관없이 올라가는 애들은 올라가고 있죠. 네. 그런 애들이 부러울 따름이죠. 네. 왜 우린 그런 주식이 없냐. 아, 제 관망했던 것 중에서 뭐였더라? 아씨, 이름 뭐였더라? 뭐였지? 까먹었어요, 여러분. <laughs> 아, 태림포장. 아, 태림포장 오늘 25% 올랐던데. 아, 잘한다. 축하드립니다. 태림포장 있으신 분. 화이팅! 저기 저라면 글쎄 어느 정도 수익 내고 구정까지는, 크리스마스 구정까지는 가면 좋지 않을까. 지금은 설마 전고점일까요? 한 6,500원까지는 갈 것 같았는데 벌써 7,000원이니. 아주 좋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자, 우리 것도 날라갑시다. 케인사인입니다. 이 정도면 선방했죠. 맞죠? 아, 그래서 지금 문제가 넷마블이네요. 넷마블 떨어질 때가 어디 있다고 떨어뜨리니, 맞죠? 나쁜 놈들, 씨. 차트 보겠습니다. <laughs> 나만 웃긴 거야? 도치를 몇 개? 아, 저 잠깐 얼음을 좀 마실게요. 어우, 야. 야. 끝내는 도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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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서 묘지 하나 만들었네. 묘지. 무덤 하나 만들었어요. 무덤. 야, 묘지 하나 만들었네. 의미 아시죠? 내려간다는 의미인데. 여기 지금 이렇게 힘든 21선의 61선 떠는 골드크로스까지 만들어 놓고 지금 저지랄을 하네. 아, 그래도 체결 강도가 꽤 셌어요, 오늘요. 사람이 좀 들어온다는 거고요. 당연히 똑같이 생겼겠죠.
아직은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요. 얼마나 뺄까? 1600원만 안 깨져도 그래도 얘는 꽤 좋을 텐데. 장이 좋아질지 안 좋아질지 내일 좀 많이 떨어져가지고 오늘 좀 1% 넘게 떨어져가지고 뭐 코스닥은 아니지만, 네, 코스닥은 아니지만 케인사이는 코스닥이죠. 네, 코스피가 많이 떨어졌는데 코스닥이 동반 하락할지 글쎄요. 내일은 또 하도 많이 떨어져서 반등 나올 수도 있고요. 일단은 얘는 좀 봅시다. 오늘 좀 안 보려고 했었는데, 아, 그렇죠. 프로그램이 오늘 조금 적극적으로 들어왔네요. 오래간만에. 자, 오늘부터 이제 외국인이 시작할까? 근데 외국인이 계속 단타 치는데 얘. 아이씨, 또 단타야? 이 위치에서? 이해가 안 되지 그럼, 맞죠? 한 번은 1600원 정도 찍고 올라갈 것 같을 수도 있어요. 그랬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이 정도 벽은 넘겠죠? 오늘 체결 강도 보니까 조금 움직일 것 같은데 저는 나쁘다고 생각 안 하겠습니다. 네, 아직은. 넷마블. 아, 같은데 잡으셨네. 12만 5천원 같은데 잡으셨구나. 야, 12만 5천원 잡히는 데가 많네. 야, 12만 5천원 무너지면 살짝 흔들리겠는데요? 여기 한번 잡아줬고요. 여기서 잡았고요. 여기서 잡았고, 여기서 잡았는데 저항선이 여기 만들어졌으면 좋겠는데. 야, 내일 올라가면 여기가 조금 큰 저항선이 될 것 같고요. 아, 5일선이 내려왔네. 21선. 에이씨, 왜 내려왔어? 다시 올라가. 주봉상으로 저 라인 잡아주나? 없네. 아, 머리야. 아, 얘 파란색 맞들리면 계속 파란색만 나오는 애라, 씨.
아직은 부정적이지 않습니다. 아직은 부정적이진 않고요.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매력적입니다. 얘는 이제 12만원 밑으로 안 내려갈 거예요. 지금 이 그림 봐봐요. 자, 이 그림 봐서 12만원 밑으로 내려갈 것 같아요? 횡보할 것 같아요. 난 횡보의 한 표. 게임도 잘 만들었고, 수급이 있나 좀 봐야 되겠다. 지금 위치에서. 아직은 없네요. 수급이. 개미만 있어. 네, 넷마블. 일단은 장 나쁘면 같이 흘러내릴까요? 정작 얘 장 나쁠 때 10,000원 내려가거든요. 9월달까지는 제가 봤을 때 BTS 내리면서 같이 내렸고요. DPC랑 같이. 그리고 한 이 정도부터는 이제 장 안 좋아서 내려간 거거든요. 10월달. 예, 그때 어느 정도 버텨줬죠. 10월달. 여기까지 자르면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넷 다. 네, 여기서부터네. 여기까지 얼마야? 2만원 떨어졌구나. 더 이상 안 떨어질 텐데 그러면? 넷마블은 매력적인 가격대라고 그냥 얘기하겠습니다. 근데 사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왜냐면 좀 더 걸릴 것 같지 않을까요? 카뱅?
어차피 내년인 거 알고 있는데 내년 상반기 하면요 다 5월, 6월 정도거든요. 정확한 건 제가 아직 안 체크해서 모르겠지만 거의 상반기 하면요 1, 2, 3월에 터지는 경우는 없어요. 5월, 6월이지 맨날 하는 얘기가. 아무튼 조금 아직은 누가 수급을 붙어서 움직이지 않는 상황이라서요. 좀 지켜보겠고요. 돈 많으신 분들은 조금 사세요. <laughs> 난 돈이 없어. 하야. 저점인데. 야, 얘 이제 폭발할 때 됐는데, 볼린저 밴드. 야, 이 정도 수축하면 됐지. 얘 진짜 이러다가 제가 말하는 내년 1, 2월 달에 갈까? 반도체 시장은 엄청 좋아지고 있다는데, 이제는 우리나라. 중국 거는 지금 공장문 닫고 있고, 일본 거는 한국인 인수하고 있고. 아, 궁금해. 솔브레인 한번 보겠습니다. 얘는 잘하고 있네. 얘는 잘하고 있네. 야, 매력적이지 않아요? 볼린저 밴드도 축소할 만큼 축소했고, 이제 저게 얼마나 오래 갈지 봐야 되는데, 적어도 슈팅 나오면 저는 보수적으로 5만원, 아니야, 55,000원? 아니, 5만원. 보수적으로 5만원은 무조건 가고, 더 가면 6만원까지도 간다.
얘는. 그러니까 한 내년 5월까지 돈 안 쓸 거 있으신 분들은 얘 사도 돼요. 5월까지 나 그 돈 필요 없다 하는 돈은 집어넣으면 5월, 6월쯤에 한번 먹지 않을까? 1치는 않겠죠. 딱 봤을 때 1거 같진 않죠. 예. 제가 좋아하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 슬슬 보이겠죠? 누가 들어오는 거 보면 아는데 안 들어와. <laughs> 문제는 돌려먹기 하고 있어요, 서로. 거래량 있는 게 신기할 정도로 서로 돌려먹고 있어요. 아, 누군가가 한 빨간색으로 한 10개 이상은 있어야 되는데, 누가 빨간색으로 한 10개 이상 있으면 아, 이제 이 새끼 붙어서 달리겠구나 이거 보일 텐데 뭐 수급이 없으니. 제가 오늘 갖고 온 종목 중에 이런 거 있어요. 수급 있는 거. 한번 보세요. 어떻게 생각하실지. 자, 마지막 강스템바이오텍. 아니, 솔브레인홀딩스는 걱정을 안 해요, 저는. 강스템바이오텍을 걱정을 하지. 오늘 그래도 잘했네. 아, 한번 가야 될 텐데. 그래도 오늘 누가 좀 들어왔나 봐요. 체결 강도가 세네. 98. 도치 나온데 위로 올라갔어요. 와우, 좋아. 올라간다는 얘긴데 그럼 내일도 올라갈라나? 내일도 올라갈라나? 그렇지, 프로그램 들어왔네. 거래량이 적은데 저렇게 체결 강도가 높은 거는 프로그램이 111111111 33333 11 11 11 11 막 이렇게 올린 거거든요. 네, 한 달 사이에 외국인이 좀 많이 샀네요. 어라? 어?
개인 엄청 팔았고. 잠깐만. 물량 죽고 있어요 지금요. 한 달 해봤자 이때예요. 이때 물량 주웠어요 지금. 11월, 12월, 1월. 제 예상은 2월쯤에 날아갈 것 같은데, 올라갈 것 같은데, 그러면 어차피 두 달에서 네 달까지 물량 모을 거거든요. 지금 최근 물량 모은 거 봤거든요. 제가 개인들 물량 다 털었고, 누가 받았죠? 누가 받았어요. 그러면 7,000원 밑으로 안 내려가고 계속 횡보하면 매력적이네. 강스템바이오텍. 잠깐만요. 아, 메모 좀 해놓으려고요. 네. 강스템바이오텍 더 이상 하락. 아, 주봉 잘 만들었으니까. 오케이. 1월? 2월? 1월? 1, 2월? 느낌이 좋은데요, 그냥 저는? 필이 오는데, 그냥? 좋아. 강스템바이오텍. 필이 와가지고 계속 갖고 있는 거니까요. 보고 있는 거니까요. 네. 자, 케이사인. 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뭐, 어느 정도 하락은 나올 것 같아요.
넷마블은 12만원 지키면 매수 타이밍인데 빨리는 안 올라갈 것 같죠. 솔브레인홀딩스. <coughs> 솔브레인홀딩스는 지금도 매력. 볼린저 밴드 수축 완료. 강스템바이오텍 내년 상반기, 제가 말한 상반기는 1, 2월이에요. 5, 6, 5, 6월이 아니고요. 네, 1, 2월쯤 우상향쯤을 가 있지 않았을까? 지금 누가 물량 매집하는 느낌이 좀 강하게 들었습니다. 네. 아무튼 4개 종목 여기까지 봤고요. 내일 제발 장에 프로그램 반등이라도 쫙 올라서 올랐으면 좋겠네요. 맞죠? 네. 자, 화이팅 하시고요. 주식 콜라나 기죽지 않고 계속 방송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번 주 또 계속 인사드리겠습니다. 화요일에 봬요. 내일 봬요.